각지의 사람들을 만나고 문화를 즐기고 술도 마시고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개뿔 그런 거 없고 각국에 끌어다니면서 개처럼 존나 일을 하겠. 안녕하세요, 손맥주입니다. 아직까지 헝가리에 와 있는 중이고요. 오늘은 드레허 맥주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헝가리에서 사실 뭐 제일 잘 나가는 로컬 맥주고요. 보시다시피 그 pale lager, 그냥 제일 잘 팔릴 수밖에 없는 필스너입니다. 자, 드레허 하면 아시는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오스트리아 사람 이름이죠. 자, 여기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 한 잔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Prost. 아, 네, 맥주가 달아요, 달아. 드레허가 누구냐 하면 오스트리아 사람입니다. 오스트리아 사람인데 왜 양조장 이름으로 헝가리에 쓰이고 있냐라고 하시면 합스부르크 왕가를 통해서 헝가리, 오스트리아는 같은 나라였습니다. 오스트리아는 독일어권, 헝가리는 헝가리어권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나라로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오스트리아에서 독일어권에서 만들던 맛있는 맥주를 만들던 사람 이름을 그냥 계승을 해서 쓰고 있고요. 드레허는 왜 유명하냐라고 하면 그 비엔나 라거의 창시자입니다. 비엔나 라거는 약간 붉은빛이 도는, 그 당시에는 어떻게 보면 pale lager, 밝게 만들 수 있는 라거 중 하나였고, 그거를 만든 사람이 드레허고, 드레허가 또 왜 유명하냐 하면 드레허는 그 당시에 자기 친구였던 뮌헨 슈파텐 양조장의 상속자였던 그 제들마이어 3세 이 아저씨랑 같이 영국 유학을 가가지고 그 pale malt를 이용해서 pale lager를 만드는 방법을 배워옵니다. 그거를 이제 상용화를 한 게 오스트리아 쪽에서는 비엔나 라거를 만든 드레허였고, 독일 뮌헨 쪽에서는 제들마이어가 슈파텐 양조장에서 뮌헨 최초로 헬레스를 만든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죠. 그 이야기에 나오는 드레허 이름을 따서 헝가리에서는 이 pale lager를 아직도 만들고 있습니다. 자, Prost. 네, 드레허를 계승했다고 해서 이게 뭐 비엔나 라거 스타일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크리스탈 몰트 이런 거 안 쓰고 딱 봐도 그냥 필스너 몰트 썼죠. 밝은색 필스너, 황금색, 약간 그 decoction 했을 때 나는 그 감칠맛 나는 단맛이 좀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맥주가 좀 달아요. 탄산이 또 은근히 있어가지고 그 단맛이 있다고 해서 찝찝하게 그 끈적하게 남는 단맛은 아니고 잘 넘어갑니다. 이 드레허 양조장에서는 이 기본으로 나오는 드레허 골드라고 해놓고 이제 필스너 요거가 메인이고, 그 다음에 독일식 독일어권에서 넘어왔던 정통 때문인지 Bockbier가 메인으로 들어가 있고, 그 외에 IPA, 뭐 pale ale 뭐 이런 거를 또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량 생산하는 pale 라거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몰트 100%, 그 독일에서 말하는 맥주 순수령에 따라서 맥주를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맑고 깔끔하고 구수한 맛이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헝가리 관련된 썰을 좀 풀어드리려고 하고요. 헝가리가 유명한 게 뭐가 있냐라고 하면 역시 Hungary 베스트 5, 배가 고프니까 열심히 사시는 그 패셔너블한 그런 분들이랑은 전혀 관계가 없고요. 헝가리는 언어권 자체가 유럽 안에서 약간 섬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은 헝가리어만 쓰고 있고, 또 술 마시는데 독특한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이 그 건배를 할 때 이렇게 잔을 짠 하고 부딪히질 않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 그 오스트리아 제국을 상대로 독립운동을 했던 13명의 장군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처형당할 때 그 사람들이 처형당한 걸 보면서 오스트리아 군인들이 술 마시면서 막 Prost 뭐 이런 거 했겠지 하면서 이렇게 짠 했던 거를 보던 헝가리 사람들이 야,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 우리는 그러면 안 된다, 우리는 이제 짠 할 때 저 새끼들처럼 뭐 짠 이렇게 잔을 부딪히면 안 된다, 적어도 한 150년 정도는 안 하면 안 되겠냐라고 해가지고 짠 할 때 이렇게 잔을 부딪히지 않는 그런 전통이 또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공소시효가 끝났죠. 150년 지난 게 1999년이라서 뭐 요즘 젊은이들은 그런 거 상관없이 뭐 짠 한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여기 둘러보니까 아무도 짠을 안 해요. 그러니까 혹시나 헝가리 와서 뭐 술을, 특히 맥주를 마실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짠을 하기 전에 약간 눈치를 좀 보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맥주 마실 때 주의해 주시면 더 즐겁게 헝가리에서 맥주를 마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사실 오늘도 이제 개처럼 일을 하고 왔기 때문에 이제 피곤해가지고 한 잔만 마셔도 술이 취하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유럽에서는 8시간 이상 일을 하면 안 되죠. 하지만 머리가 까맣게 태어난 사람들은 그 저주를 받아가지고 일을 개처럼 뭐 8시간 플러스 2, 3시간은 그냥 기본으로 해야 되고, 일을 다 끝내고 이렇게 한 잔씩 하는 요 맛에 또 출장을 다니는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제 학생분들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저는 어릴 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외국어를 열심히 하면 세계 각국을 누리면서 활약을 하고 뭐 돈도 벌고 여행도 다니고 각지의 사람들을 만나고 문화를 즐기고 술도 마시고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개뿔 그런 거 없고 각국에 끌어다니면서 개처럼 존나 일을 하게 됩니다. 잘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아름다운 대한민국 미래를 또 기대하면서 저는 내일도 개처럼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도 즐거운 맥주 정보를 전달드렸던 손 맥주였고요. 다음에도 즐거운 맥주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좀 눌러주시면은 제가 다음에 더 즐겁게 맥주를 마실 수 있으니까 좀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감사합니다. Prost.